자, 안녕하십니까. 인천 선학동 김근우댄스의 김원장입니다. 자, 네 번째 브루스 응용 레퍼토리입니다. 자, 어제는 모시고 오겠습니다. 싹 보여드릴게요.
그대를 찾는 내 가슴 걸렸어요. 그때 이미 내가 사랑에 빠질 것을 그대의 몸짓, 그대의 웃음, 다정스러운 그대 목소리, 난 어떻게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받아버렸어요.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고 내일 역시도 그리우면 그대예요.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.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.
자, 어떠십니까? 제가 브루스에서 오픈해서 오픈으로 들어갈 때 뭐 피봇이라 그러는데 뭐 그런 스텝 한번 넣어봤습니다. 사실은 잘 안 써요, 실전에서는. 왜냐하면 여자들이 이 스포츠 댄스를 할 줄 안다는 조건 하에 이걸 써야 됩니다. 아니면 좀 잘한다라는 조건 하에. 제가 항상 얘기하다시피 브루스는 브루스답게, 지루박은 지루박답게 이렇게 쳐야 되는데, 영상 올라오는 걸 보고 있으면 브루스에 있는 거를 왈츠에 있는 걸 갖다 붙여놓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뭐 새로운 겁니다. 막 사람들이 막 열광해. 와, 멋있다 그래.
여러분들 밖에 가서 이렇게 추면 여자 허리 꺾여요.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? 내가 제대로 받침대 역할을 못 해줄 건데, 내가 왈츠를 안 배웠고 박스를 할 줄 모르는데 그렇게 춘다? 그 브루스가 멋있다? 놀러가서 쓸 수 있을까요? 놀러가면 바로 뺀집니다. 그렇게 치면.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. 사람들이 영상을 올릴 때 정확한 거, 가장 정확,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거. 둘째는 기본이 될 수 있는 거. 세 번째는 정체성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브루스는 브루스입니다. 왈츠는 왈츠고. 두 개가 짬뽕되면 안 돼요. 제가 전에 한번 영상을 올릴 때 여러분들 춤 이렇게 추지 마세요라고 했더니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습니다. 원장님, 그건 님 생각이고, 어? 님이, 그러니까 저를 얘기하는 거죠. 당신이 스포츠 댄스 할 줄 모르니까 부러워서 그렇지, 이렇게 올렸어요. 참 댓글도 안, 저 일부러 댓글도 안 달았습니다. 뭐 같지 않아서, 아니면 뭐 댓글하기 싫어서, 제가 못해서 안 해서 그걸 안 쓰는 게 아닌데 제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건지 그걸 모르더라고요. 저한테 그렇게 댓글을 남겼더라고요. 여러분들 그런 거 아닙니다. 아시겠죠? 항상 얘기하잖아요. 브루스는 브루스답게, 지루박은 지루박답게. 사교 댄스가 댄스 스포츠가 될 수 없어요. 스포츠 댄스가 될 수 없습니다. 거기서 끄집어내서 막 할 필요도 없고요. 정체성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그거는 잘 기억하고 가자고요. 자, 브루스 네 번째 레파토리, 네 번째 응용 레파토리 쉽지는 않을 겁니다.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서 자기 걸로 만드시고 놀러 가셔서 뭐 여러분들이 기호에 맞게끔 뺄 건 빼시고 또 새로운 건 또 집어넣으시고 하면서 잘 만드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다음번에는 다섯 번째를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